Hi hi, 제이슨입니다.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지? 오늘은 우리 친구들을 위한 운동 건강 퀴즈를 시작합니다. 퀴즈를 잘 듣고 제이슨 티처가 내는 문제를 잘 듣고 맞추시기 바랍니다. 음, 틀린 친구는 그림카드 따라하기 벌칙이 있어요. 잘 듣고 맞춰주세요. 그럼 출발합니다. Go go! 첫 번째 문제. 우리 몸을 튼튼하게 해주고 키가 커지게 도와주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일 번 햄버거, 이 번 우유. 정답은 이 번 우유죠. 우유는 칼슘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몸을 튼튼하게 해주고 키가 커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음식입니다. 우리 친구들 잊지 마세요. 그럼 틀린 친구들은 벌칙을 해야죠. 그림카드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후! 두 번째 문제. 우리 키가 커지려면 어떤 운동을 해야 될까요? 일 번 박수치기, 이 번 줄넘기. 어떤 것일까요? 정답은 그렇죠, 줄넘기죠. 줄넘기를 해야, 점프 운동을 많이 해야 키가 쑥쑥 커집니다. 마찬가지로 틀린 친구들 그림카드 따라하기 벌칙 해야겠죠? 자, 그림카드 나오세요. 세 번째 문제. 손흥민 선수는 어떤 운동을, 어떤 스포츠를 하는 선수일까요? 일 번 축구, 이 번 야구. 정답은 그렇죠, 일 번 축구 선수입니다. 우리나라 국가대표팀의 주장이죠. 손흥민 선수는 축구 선수예요. 엄청 잘하는. 자, 혹시 틀린 친구가 있나요? 틀린 친구들은 벌칙 그림카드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 문제. 농구공과 배구공 중에 어떤 공이 더 클까요? 일 번 농구공, 이 번 배구공. 어떤 공이 더 클까요? 일 번 농구공, 이 번 배구공. 정답은 일 번 농구공이죠. 농구공이 더 큽니다. 허허, 이거 틀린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벌칙 그림카드 따라하기 바로바로 시작합니다. 후. 다섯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축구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축구는 한 팀에 몇 명일까요? 한 팀에 몇 명일까요? 일 번 아홉 명, 일 번은 아홉 명, 이 번 열한 명. 정답은 이 번 열한 명이죠. 골키퍼부터 공격수까지 열한 명이 한 팀입니다. 잊지 마세요. 틀린 친구들은 바로바로 그림카드 따라하기. 여섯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이번에도 축구 문제예요. 축구에서 골대를 지키는 역할의 선수, 공이 들어가지 않게 골대를 지키는 역할의 선수가 있죠. 이러한 역할의 선수를 무엇이라 할까요? 일 번 포수, 이 번 골키퍼. 다시 잘 들으세요. 일 번 포수, 이 번 골키퍼. 정답은 이 번 골키퍼죠. 골키퍼. 자, 축구에서 골대를 지키는 역할의 선수를 우리가 골키퍼라고 합니다. 포수는 아, 야구에서 투수가 던지는 공을 잡는 역할의 선수죠. 틀린 친구들은 바로바로 그림카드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후유. 일곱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우리 눈을 좋게 해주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일 번 아이스크림, 이 번 당근. 우리 눈을, 우리 눈을 좋게 해주는 음식 일 번 아이스크림, 이 번 당근. 어느 것일까요?
정답은 이 번 당근입니다. 당근 주스 많이 먹으세요. 눈 좋아집니다. 무. 틀린 친구들은 그림카드 따라하기 바로바로 고고! 여덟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스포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운동 어떤 것일까요? 일 번 수영, 이 번 태권도. 일 번 수영, 이 번 태권도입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운동, 스포츠 어떤 것일까요? 정답은 이 번 태권도죠. 지금 아마 태권도 학원을 다니는 우리 친구들도 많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스포츠 운동은 태권도예요. 올림픽에서도 많은 선수들이 참가해서 활동하고 있는 그런 멋진 스포츠입니다. 자, 혹시 틀린 친구가 있다면 그렇죠. 그림카드 따라하기 바로바로 들어갑니다. 열심히 따라해주세요. 틀린 친구들은 고고! 아홉 번째 문제. 이번에는 유도라고 하는 운동 스포츠에 대한 문제입니다. 유도 경기에 참여하는 선수는 몇 명일까요? 아, 유도 경기에 참여하는 선수, 유도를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유도 경기에 참여하는 선수는 몇 명일까요? 일 번 네 명, 이 번 두 명. 정답은 이 번 두 명이죠. 하얀색 도복과 파란색 도복을 입은 선수들 둘이서 경기장 안에서 힘을 겨루는 그런 스포츠입니다. 자, 틀린 친구들은 후후 그림카드 따라하기 해야죠. 따라해주세요. 열 번째 문제. 운동하면 땀이 뚝 뚝뚝 떨어집니다. 이때 마셔야 되는 음식, 어떤 걸 마시면 몸에 좋을까요? 일 번 물, 이 번 콜라. 다시 한번 일 번 물, 이 번 콜라. 어떤 걸 마셔야 될까요? 정답은 일 번 물이죠. 자, 물을 마셔야 갈증이 시원하게 해소가 되고 또 부족한 우리 몸속에 있는 이런 수분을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틀린 친구들은 그림카드 따라해야죠. 바로바로 후.
자, 일 단계 열 가지 문제, 열 문제를 모두 끝냈습니다. 조금 자신 있는 친구는 바로바로 이 단계로 따라오세요. 이 단계로 바로바로 출발합니다. 고고! 이 단계 첫 번째 열한 번째 문제죠. 열한 번째 문제입니다. 올림픽, 올림픽 경기, 올림픽을 들어본 경험이 있죠. 자, 올림픽은 몇 년마다 개최가 될까요? 몇 년마다 열리는 그런 스포츠 행사일까요? 일 번, 삼 년마다 열립니다. 이 번, 사 년? 삼 번, 오 년? 몇 년마다 올림픽은 개최가 될까요? 열릴까요? 정답은 이 번, 사 년마다 개최가 됩니다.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평창에서 동계올림픽, 겨울에 하는 그런 동계올림픽을 멋지게 성공적으로 우리나라가 해냈습니다. 자, 올림픽은 사 년마다 열립니다. 어, 축구대회 월드컵도 사 년마다, 아시안게임도 사 년마다 열리는 그런 아주 거대하고 크고 흥미진진한 스포츠 행사입니다. 잊지 말아주세요. 틀린 친구들은 그렇죠. 그림카드 따라하기. 열두 번째 문제 바로바로 들어갑니다. 야, 야구, 야구가 시작이 됐어요. 우리나라 프로야구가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야구 경기에서 심판은 몇 명일까요? 일 번 세 명, 이 번 네 명, 삼 번 다섯 명. 몇 명일까요? 심판은? 정답은 이 번 네 명입니다. 자, 포수 뒤에 서 있는 주심이 한 명 있고요. 일 루에 한 명, 이 루에 한 명, 삼 루에 한 명. 네 명의 심판이 경기장 안에 있습니다. 어, 틀린 친구들이 점점 많아질 것 같은 생각이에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따라해야죠. 그림카드 따라해주세요.
열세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올바른 손 씻기 행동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화장실을 다녀오고 화장실 갔다 와서 손 씻기. 이 번 집에 오자마자 간식을 먹고 손 씻기. 삼 번 운동을 하고 나서 운동을 끝내고 손 씻기. 어떤 것일까요? 정답은 이 번. 올바르지 않은 거니까. 자, 집에 오자마자 간식을 먹고 손을 닦아요? 아니죠. 집에 오자마자 깨끗이 손을 닦고 간식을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꼭 지켜주세요. 틀린 친구들은 그림카드 따라하기. 후. 열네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그림을 잘 보고 맞춰주세요. 요트 경기. 아, 요트 경기 들어본 경험이 있을까요? 요트 경기는 다음 중 어떤 것일까요? 자, 그림에서 어떤 것이 요트 경기라는 모습일까요? 잘 보고 맞춰주세요. 정답은? 그렇죠. 이 번이죠. 아, 똑똑한 친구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번. 이 번 그림이 요트 경기입니다. 축하해요. 맞힌 친구들은. 틀린 친구들은 그림 카드 따라하기 바로바로 시작해주세요. 열다섯 번째 문제. 어떤 스포츠, 어떤 경기가 가장 긴 시간 동안 진행이 될까요? 어떤 것일까요? 자, 잘 듣고 맞춰주세요. 일 번 축구, 이 번 럭비, 삼 번 아이스하키. 어떤 것일까요? 정답은 일 번 축구입니다. 축구는 전반과 후반 사십오 분 동안 아주 긴 시간 동안 진행되는 그런 운동 경기고요. 조금 짧은 럭비는 사십 분입니다. 음, 알고 있으면 좋아요. 틀린 친구들은 바로바로 그림카드 따라합니다.
열여섯 번째 문제 시작합니다. 공이나 후프나 리본이나 곤봉과 같은 그러한 도구를 이용해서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스포츠 운동은 무엇일까요? 보기에서 어떤 것일까요? 일 번 피겨스케이트, 피겨스케이팅. 이 번 리듬체조, 삼 번 에어로빅. 어떤 것일까요? 아, 헷갈릴 수 있겠다. 정답은 이 번 리듬체조입니다. 우리나라 중에는 손연재 선수라고 하는 아주 리듬체조를 잘하고 올림픽에서도 멋진 성적을 낸 그런 선수가 있습니다. 리듬체조였어요. 틀린 친구들은 바로바로 그림카드 따라하기. 열일곱 번째 문제. 자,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잘 듣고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자, 열일곱 번째 문제는 먼 거리를, 아주 먼 거리를 달려야 되는 그런 운동, 스포츠는 다음 중 어떤 것일까요? 일 번 멀리뛰기, 이 번 마라톤, 삼 번 이어달리기. 어떤 운동이, 어떤 스포츠가 먼 거리까지 달려야 되는 그런 운동이고 스포츠일까요? 정답은? 그렇죠. 이 번 마라톤입니다. 멀리뛰기는 자, 우리가 달려와서 구름판을 밟고 모래 위로 뛰어가는 그런 운동이고요. 이어달리기는 운동회 때도 많이 했었죠? 바통을 들고 다음 선수에게 전달해서 운동장을 크게 도는 거, 운동장을 또 여러 번 도는 그런 스포츠 중에 하나이고, 마라톤은 사십이 점 일구오라고 하는 아주 길고 먼 거리를 달려야 되는 스포츠입니다. 틀린 친구들은 바로바로 그림카드 따라하기 고고! 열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도구를 이용하는 스포츠는 어떤 것일까요? 일 번 테니스, 이 번 탁구, 삼 번 배드민턴. 쉽지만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정답은? 그렇죠. 이 번 탁구입니다. 탁구. 허, 똑똑한데 그렇지만 틀린 친구들은 바로바로 그림카드를 따라해 주세요.
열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벌써 열아홉 번째 문제예요. 다음 그림과 같은 경기장에서 진행이 되는 운동 경기, 스포츠는 어떤 것일까요? 일 번 테니스, 이 번 골프, 삼 번 탁구. 어떤 것일까요? 정답은 일 번 테니스입니다. 아, 경기장만 보고 맞추려니까 좀 어렵긴 했죠. 하나하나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틀린 친구들은 바로바로 그림카드 따라해 주세요. 운동 건강 퀴즈 대회 마지막 스무 번째 퀴즈 시작합니다. 마지막이에요. 잘 들어주세요. 그림과 같은 운동 경기, 이러한 스포츠는 다음 중 어떤 것일까요? 일 번 높이 뛰기, 이 번 높이 점프, 삼 번 높이 넘기. 어떤 것일까요? 정답은 일 번 높이 뛰기입니다. 비슷한 운동 경기로 긴 막대 장대를 이용하는 장대 높이 뛰기도 있습니다. 오늘은 제이슨 티처와 함께 운동 건강 퀴즈 대회를 해봤습니다. 오, 이십 문제, 스무 문제나 풀어봤어요. 조금 어려웠던 문제도 있었지만 우리 친구들이 잘 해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벌칙 그림카드 따라하기도 잘했을 거라고 제이슨 티처는 생각합니다. 어렵거나 아니면 조금 궁금했던 문제들, 그러한 것들은 선생님이나 엄마 아빠께 물어보세요. 친절히 말씀해 주실 겁니다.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인사합니다. 제이슨이었어요. 감사합니다.